이공이오 고삼 유월 화학원 모의고사 팔 번 문제 풀이입니다. 다음은 바닥 상태 인 원자의 전자 배치에 대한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 가부터 다에 대한 자료이다. N은 주양자수, L은 방위양자수, 엠엘은 자기양자수이다. 자, 바로 갑시다. 자, 일단 인을 물어봤으니까요. 인의 전자 배치를 한번 합시다. 인, 그죠? 인의 전자 배치를 해볼게요. 자, 인은요, 원자번호 십오 번이죠? 그죠? 남아, 알규, 인. 됐죠? 괜찮을까요? 자, 배치하면 일 에스 투 나오고요. 이 에스 투 나오고요. 이 피 식스 나오죠? 그러면 여섯, 여덟, 열 개죠? 아직 다섯 개 더 해야 됩니다. 그러면 삼 에스 투 나오고요. 삼 피 쓰리 나오네요. 요거 다 홀전자네. 그죠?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차근차근 해봅시다. 일단, 자, 첫 번째, 첫 번째 조건이 N은 가와 나가 같다 그랬네요. 그러면 N이 주양자수 일, 이, 삼 있죠? 그러면 이하고 삼 중에 하나 되겠다. 가나는. 확인될까요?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 N 플러스 N. 어, 자, N 플러스 L을 해봅시다. 다가 가의 두 배라고? 됐죠? 한번 써볼까요? 자, L은요, L은 부양자수입니다. 그죠? S는 영이고, 됐죠? P는 일이고, 그죠? D는 이 이렇게 나가는 거죠. 지금 P까지밖에 없으니까 좀 영하고 일 하면 되죠. 그죠? 그럼 여기는 일 더하기 영이네요. 그죠? 됐죠? 여기도 이 더하기 영이네요. 여기는 이 더하기 일이네. 그죠? 여기는 삼 더하기 영이네. 됐죠? 삼 더하기 일이네요. 그죠? 자, 그러면 일 나오고 이 나오고 삼 나오고요. 삼 나오고요. 그 다음에 사 나오죠. 됐죠? 자, M 플러스 L이 다가 가의 두 배라고? 자, 두 배 하려면, 두 배 하려면, 여기 볼게요. 일하고 이 두 배 있고요. 됐죠? 또 이하고 사 두 배 있죠. 자, 근데 위에서 N이 가와 나가 같다 그랬습니다. 자, 이 관계는 안 되겠죠. 어, N이 일하고 이니까 주양자수가. 그죠? 그럼 이 관계가 되겠네. 이, 사. 확인됐죠? 자, 따라서, 따라서 갑니다. 자, 다가 가의 두 배라 했으니까 요게 다가 되겠다. 됐죠? 여기 가가 되겠네요. 그죠? 될까요? 차근차근 갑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세 번째 조건. 세 번째 조건. N, L 플러스 엠엘은 나 대 다가 이 대 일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다를 먼저 해볼까요? 다. 그죠? 우리 나는 모르니까. 자, 다부터 갑시다. 다.
자, 다부터 가면요. 엠엘이 자기양자수죠. 그죠? 될까요? S오비탈은 영이고요. 됐죠? 그 다음에 P오비탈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영, 일 나가면 되죠. 그죠? 그럼 D오비탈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나가면 되죠. 그럼 여기는 S와 P밖에 없으니까 영하고 마이너스 일, 영, 일 하면 되죠. 그죠? 될까요? 자, 그러면 다가요. 지금 일을 만들어야 됩니다. 일. 자, 일을 만들어 볼게요. 됐죠? 이 대 일이니까. 그러려면 자기양자수 어, 영 합시다. 영. 그죠? P오비탈이니까 마이너스 일, 영, 일이 있으니까 어, 문제 없죠. 됐죠? 자, 그러면 이번엔 이 만들어 봅시다. 이. 자, 이 만들어 보려면 어디가 좋냐면 지금 나와 다에서 됐죠? 나가 이 나오니까 자, 나를 이 만들려면 자, 이 만들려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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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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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봅시다. 여기 여기 가볼게요. 일단 그죠? L값부터 L값부터 그죠? L값은 부양자수 그죠? P오비탈이니까 일 됐죠? 그 다음에 플러스 P오비탈이니까 마이너스 일, 영, 일 하면 되겠죠? 그럼 일 하면 되겠네. 그죠? 그러면 여기 됐죠? 자기양자수가 일, 영 나올 결론 합은 이 대 일 나오니까 말 되는 거죠. 그럼 요거 이제 나 잡으면 되네. 그럼 확인 끝났다. 다 됐죠? 그죠? 답 체크합니다. 자, 기역번에 가는 이에스다. 자, 가 여기 있죠? 문제 없죠? 자, 가는 이에스. 어, 문제 없네요. 그죠? 맞고. 이번에 엠엘은 가와 다가 같다. 자, 가하고 다 봅시다. 자, 다는 영이죠. 가는 S 오비탈입니다. 영이죠. 영. 그죠? 영, 영 있죠. 그죠? 어, 문제 없네요. 같다. 됐고. 자, 세 번째 거. 에너지 준이 나하고 다. 나는 이피 오비탈. 됐죠? 가는 이에스 오비탈. 이피가 더 큰 거죠? 어, 나가 더 크네요. 확인됐죠? 어, 문제 없네요. 다 맞네요. 그죠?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다 맞습니다. 꼼꼼하게 차근차근 하시면 됩니다. 이공이오 고삼 유월 화학 원 모의고사 팔 번 문제 풀이였고요. 정답은 오 번에 기역, 니은, 디귿이 정답입니다.